좋기도 좋으시고 아기자기한 지고 형제들이 오손도손 한데 모여 사는 곳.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참 예수님, 예, 오늘은 주엽동 본당 소풍 야외미사입니다. 소풍 오시니까 좋죠? 어제 잘 주무셨어요? 거짓말. 예, 오늘 이렇게 맑은 날씨와 또 신선한 공기와 또 우리 가족들이, 형제들이 함께 모여 이 미사를 봉헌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드리고 우리 마음을 모아 우리 주엽동 형제 자매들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찬미 예수님. 네, 아침에 좀 나올 때는 좀 쌀쌀했는데 나오니까 공기도 좋고 햇볕도 좋고 다 좋네요. 그쵸? 네, 사람도 좋고 장소도 좋고, 네, 뭐 싫은 게 없네요. 네, 그쵸? 네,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주님의 기도를 배우게 되죠. 주님의 기도는 하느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하고 기도가 곧 아버지와 우리 인간이 나누는 대화임을 일깨워주는 일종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청원하는 기도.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으로부터 기도하는 법까지 배우는 제자들이죠. 참된 제자는 스승의 모든 것을 따라해야 합니다. 그 스승이 참된 스승이라면, 진리 자체라면 더욱 우리는 따라해야 할 이유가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기도하는 법을 배웠듯이 여기에 있는 오늘 우리 이 시간 다른 이웃들, 우리와 함께 이 시간을 보내는 이 이웃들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함께 바라보고 그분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찾아내고 배워야 합니다. 살아가는 것도 죽는 것도 예수님을 통해 배우고, 사랑하는 방법도 예수님을 통해 배우고, 용서하는 것도 예수님을 통해 배우고, 행동하는 모든 것을 다 예수님을 통해 배우고, 예수님이 알려주신 이웃을 통해서도 예수님의 모습을 배워야 합니다. 심지어는 숨쉬는 방법까지도 예수님처럼 할 수 있도록 배워야 하고 지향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불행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지 못하기 때문이고 이웃을 예수님처럼 받아들이지 못할 때 불행해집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그렇게 배우고 배울 수 있도록 찾고 그래야만 행복해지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루 우리 눈으로 예수님은 직접 볼 수 없지만 이웃의 모습을 통해서, 이웃들의 사랑을 통해서 저 옆에 있는, 저 지금 저 앉아있는 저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보세요. 조금 못생겼지만 <laughs> 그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찾고 배우는 시간 갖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발 이 시간 이후로 흥분하지 마시고 <laughs> 흥분을 좀 가라앉히시고 지내셨으면 좋겠고, 한 5가지 정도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당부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미사 후에 아마 또 사진 촬영을 하고 식사를 하실 거예요. 그죠? 식사를 하실 때 너무 먹는 것에 왈가왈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반찬이 이게 뭐냐, <laughs> 밥이 이게 뭐냐, 오늘 복음이 뭐죠? 주님의 기도는 일용할 양식인데 하루에 쓸만한 <laughs> 양식을 주는, 하루를 위해 필요한 양식을 주는데 감사하는 마음으로 좀 드시면 좋겠고, 음식 남기지 않고 음식물 쓰레기도 안 나오게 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운동도 하고 게임도 하고 그러다 보면 자기가 느끼기에는 불공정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제발 게임하다 목숨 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하게 평상시에도 조용하시던 분이 게임을 하다가 꼭 승부욕만 발동되면 꼭 목숨 걸고 이렇게 막 하시는 분들 제발 자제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 잔치를 하다 보면 가끔 몰래 술을 싸오시는 분, 술, 그죠? 가져오셨죠? 술 가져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예. 예. 안 드시는데 아무튼 술 드시는 것도 여기서 굳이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술을 좀 자제하면서 좀 조심히 드시고 좀 취하지 않도록 기쁜 만큼만 드실 수 있도록 하시고, 또 네 번째로 가져오신 쓰레기는 제발 본인들이 책임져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쓰레기를 여러분들 거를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감당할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굉장히 자연이 아름답고 깨끗하죠? 우리 것 우리가 지켜야 하니까 가져오신 쓰레기, 특히 음식물 쓰레기는 꼭 각자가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싸오신 도시락이라든지 이런 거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주변을 한번 이렇게 돌아보세요. 돌아보시면은 형광색 잠바 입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죠? 저분들은 뭐 하시냐면은 여러분들을 불공정하게 통제하는 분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불편하지 않게 도와주시는 분들이고, 전부 다 주엽동성당 여러분들 다 똑같은 교우들이에요. 그러니까 저분들 말 좀 제발 잘 들어주세요. 네.
꼭 저분이 이렇다 저렇다 그러지 않게, 저분들 돈 받고 일하는 거 아닙니다. 순전히 봉사하시는 봉사자분들이에요. 꼭 여러분들과 같은 입장이고 여러분들을 도와주기 위해 모두 수고하시는 분들이니까 지나가시면서 그냥 지나가시지 마시고 오늘 하루 수고하십니다라고 간단하게 인사도 해주고 그러면 저분들도 기분 좋고 여러분들도 기분 좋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하루 기쁜 마음으로 하루 종일 웃다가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오늘 하루 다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꼭 목숨 걸지 마세요. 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예, 우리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과 주님의 평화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아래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라. 그리스도의 몸과 피는 저를 지켜주시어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주소서. 우리 신자분들 쪽에서 왼쪽을 한번 바라보세요. 텐트. 이쁘신 수녀님이 앉아 계시죠? 왜 오셨을까요? 예, 우리 소풍에 참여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우리 가톨릭 병원이 있죠? CMC에서 의료 봉사로 나오셨어요. 우리 수녀님께 큰 박수 우리 주십시오. 예, 오늘 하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세대에는 제가 이렇게 감동을 받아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감동. 그 감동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면 이것은 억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무언가를 건드렸을 때 우리는 눈물이 흐르고 감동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있는 한 우리는 이 감정을 결코 떠날 수도 없고 이것이 없이 산다면 우리는 너무나 황막한 삶을 살고 있지 않은가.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왜 이 자리에 있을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가슴 속에 있는 그 무언가를 건드리셨고 또 그것에 우리는 응답한 사람들이에요. 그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께 감동을 했고 또 예수님을 믿고 따르겠다라고 대답을 한 거죠. 그런데 이 감동이란 것은 어떤 것인가? 저는 그렇게 그 감동이 굉장하고 큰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주 작고 평범하고 소소한 우리들 삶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자연스럽게 우리 인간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들어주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 아침은 잘 먹었느냐고, 밤새 편안했냐고, 어디 아픈 데는 없냐고, 왜 오늘 이렇게 며칠 보이지 않았냐고, 무슨 일이 있냐고. 때로는 옆에 사람들이 내가 친한 사람이 아파하는 모습이 느껴지면 그냥 그 옆에 조용히 함께 있어주는 것, 또 기다려주는 것, 또 어떨 땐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그런 마음, 함께 웃어줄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런 것은 정말 우리 마음 안에서 자연스럽고 억지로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그러한 감동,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하느님 안에 그런 감동을 주고받을 수 있는 형제 자매로 불림을 받았다는 것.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하느님을 굳이 목소리 높여 부르지 않더라도 우리 옆에 모실 수 있고 그 안에서 하느님을 느낄 수 있다는 것, 진정으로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소풍 안에서 그러한 사랑과 그러한 기쁨을 함께 나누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마지막까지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여기 공지사항이 있어요. 이즈음 독사의 독이 상당히 강할 때입니다. 수풀에 뱀이 있으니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아셨죠? 예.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 우리 모두 한 형제.